오늘은 여월동 신축 아파트로 한번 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용과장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열여덟 세대 구 층 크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주차장 같은 경우에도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다 세대당 한 대씩 두실 수 있는 공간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올라가서 한번 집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로 올라왔는데요. 일단은 한 층에 양, 양쪽으로 이제 두 세대 정도 같이 거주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들어오셔 보시면은 굉장히 넓은 전실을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 전실 같은 경우에는 키크니 신발장으로 해서 네 칸 정도 쓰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아래도 띄움 시공 되어 있어 가지고 주로 신으시는 신발들 이렇게 넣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굉장히 공간이 크기 때문에 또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들어오시면은 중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슬라이드형으로 되어 있어요. 중문이. 그래서 슬라이드형으로 깔끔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처음 들어오시면은 보이시는 게 이제 주방이랑 거실이 같이 되어 있는 주거 일체형으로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거실 같은 경우는 어, 사 미터 정도 되는 크기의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트월을 조금 이제 타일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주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채광을 한번 보시면은 여기가 정남향 집이기 때문에 해도 너무 잘 들고 앞에 막힘도 없기 때문에 햇빛이 더 잘 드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옵션으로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천장에도 이제 매립형 엘이디 시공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주방을 설명드릴 건데요. 주방은 전형적으로 이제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뭐 싱크대 옆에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등 같은 경우도 이쁘게 인테리어 잘 해놔서 굉장히 좀 이쁜 주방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인덕션 두 구랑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까지 쓰실 수 있는 이제 인덕션 겸 하이라이트 있다고 보시면 되고, 위에는 해체 사건 환풍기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폭도 깊은 사각 싱크볼이기 때문에 물도 튀지 않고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가 인테리어를 굉장히 이쁘게 해서 수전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보시면은 환기하실 수 있게끔 주방창 충분하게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위나 뭐 상부장, 하부장에 이제 수납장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은 이제 냉장고 공간 이렇게 두실 수가 있는데 양문형으로 두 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크기예요. 근데 지금 냉장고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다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냉장고가 옆에 있어서 조시, 조리하실 때 동선에 좀 용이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은 식기세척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어 가지고 나중에 쓰시기 정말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음식물 분쇄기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옵션으로 이렇게 다 되어 있어서 음식물 처리하시기 너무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은 안방으로 한번 보실 건데요. 안방은 이제 거실 지나서 이렇게 바로 옆에 있는 방인데, 안방도 굉장히 넓은 방에 이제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도 옵션으로 지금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터치, 원터치 형식으로 이렇게 쓰실 수 있는 옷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옷장 안에 이제 스타일러까지 옵션으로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타일러 많이들 쓰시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샤워까지도 가능하시게끔 이렇게 크기 나와 있고요. 샤워 부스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방을 나와서 이제 중간방 한번 보실 건데요. 중간방은 이제 전실 공간 지나서 바로 옆에 있는 방인데, 이 방도 뭐 성인 자녀분들이 쓰셔도 충분한 공간으로 나와 있고, 옆에 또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넓게 거의 다섯, 다섯 자 정도 나오는 크기니까요. 넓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보시면은 웬만한 옷들은 다 들어갈 것 같아요. 뭐. 그리고 방 안쪽에 보시면은 베란다가 있는데 이제 대피 공간이랑 짐 놓으실 수 있는 공간 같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방을 한번 보실 건데요. 작은 방이 이제 중간 방이랑 뭐 큰 차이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도 큰 자녀분들이 있어도 충분히 쓰실 수 있도록 침대 공간이나 뭐 책상 공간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작은 방 마주보고 있는 게 이제 런드리룸인데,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세탁기 돌 수 있는 수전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뭐 보조 싱크대 같은 경우 뭐 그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장에 이제 뭐 세탁하실 때 쓰는 뭐 세제나 섬유유연제 등등 뭐 그런 거 넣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안쪽에는 이제 보일러실이랑 실외기 같이 빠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 공간이 좀 남아서 뭐 자잘한 뭐 짐들 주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인 화장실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에 이제 욕조까지 같이 되어 있는 화장실인데 이제 그레이 톤으로 해서 조금 모던한 느낌을 주는 이제 화장실인 것 같고 인테리어를 굉장히 좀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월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여기 기준 쓰리룸 타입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정도 타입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쁘게 잘 꾸며져 있는 곳을 한번 안내해 드려 봤고, 여러 가지 타입이 또 있으니까 한번 직접 나와서 보시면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보다 더 큰 평수 같은 경우에도 뭐 방 네 개짜리, 다섯 개짜리도 다음에 이제 영상을 찍을 거지만 어, 그런 타입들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뭐 문의 주시면은 또 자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여월동이지만 이제 원종역이랑 도보 칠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나중에 원종역 개통되시면은 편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원종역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은 이제 칠 호선이나 이제 일 호, 일 호선 이용하시는 분들이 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녀 키우시는 분들 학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초중고들이 다 갖춰져 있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또 십 분 거 차량 뭐 오 분 거리에 이제 도당 장미공원이 있기 때문에 거기도 이용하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도 또 더 좋은 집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